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바쁜 직장인 집사들의 필수템 반려동물 자동급식기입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페토니어사의 뉴트리비전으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최상급 기능을 누릴 수 있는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제품입니다. 구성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본체, 중국 공기, HD 화질 카메라 장착 모델이고요. 나이트 비전 기능도 있습니다. 밥그릇, 어답터, 슈밍슈, 그리고 보조 전원 연결용 USB 단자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뭔지 몰랐어요. 먼저 뚜껑을 살펴볼게요. 뚜껑은 가벼운 질감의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안쪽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꼼꼼히 신경 쓴 부분인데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렇게 뚜껑을 닫았을 때 틈없이 꽉 닫히기 때문에 보다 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료통 안쪽에는 급여 시에 사료를 한 번 더 저어주는 부분, 급여량 한 칸을 넘지 않도록 쓸어주는 부분이 있어서 사료가 많거나 부족할 때도 딱 정량만큼의 사료가 나오도록 해줍니다. 페토니어 뉴트리비전에는 사료량 측정 센서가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안쪽에 하나, 그리고 토출구에 하나, 총 두 개의 센서가 열일을 합니다. 빨간색 LED가 깜빡이는 건 사료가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때 손을 집어넣어서 안쪽 센서를 가려주면 사료가 가득 차 있는 것으로 인식하여 불이 꺼지게 되고, 이제 투입했던 손을 빼주면 토트넘 알림창이 다시 점멸 상태로 표시됩니다. 현재 사료통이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이고, 이때 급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래쪽 센서를 통과한 사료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네 고양이가 굶고 있다고 연동된 어플을 통해 즉시 알려줍니다. 내부 사료통은 3.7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전자장치들은 모두 사료통 바깥쪽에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사료통은 얼마든지 세척을 통해 깨끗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건사료들이 기름기가 정말 엄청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세척을 해주시면 신선한 사료급여를 통한 반려동물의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다만 하부에 자잘한 금속 나사들이 있기 때문에 세척 후에 빠르게 건조시켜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USB 전원 연결부, 마이크, 스피커가 있습니다. 사료 그릇은 플라스틱 재질이며 아래에서 결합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내장 카메라는 720p HD 화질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앱을 통해서 집 밖이나 해외에 있어도 실시간으로 시청이 가능하고 사진 촬영, 영상 녹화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불이 꺼진 상태가 되면 자동으로 나이트 비전 모드가 작동되어 주간 못지않은 선명한 화질로 집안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뉴트리비전 카메라로 촬영하고 저장한 원본입니다. 4K 화면에 맞게 영상을 확대했음에도 표정 하나하나, 수염 하나하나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료 정량 테스트입니다. 사료칸 한 칸이 다른 급식기에 비해 약간 작다는 느낌은 있었는데요. 과연 몇 그램이 나올지 알아볼 겁니다. 참고로 제가 급여 중인 사료는 파미나 로그레인, 치킨앤 석류입니다. 알갱이는 작은 편이고 사료는 추후에 따로 영상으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확한 계량을 위해 0점을 맞춰 주었습니다. 잠깐만. 1차 시기에는 8g이 나왔습니다. 급식기 공식 설명에는 약 10g 정도라고 나왔었는데 약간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날개가 사료통 바닥을 저어주어 마지막 사료 한 톨까지도 토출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2차 시기엔 9g이 나왔습니다.
없어. 이제 없어. 보루 없어 이제. 한 번 더 테스트 해봤습니다. 3차 시기에도 역시 9g이 나왔습니다. 이 급여량은 지금 주시는 사료의 크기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도 있으니 급여하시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측정을 하시면 정확한 섭취량을 계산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전반적으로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급식기였습니다. 특히 이 페토니어라는 회사가 중국 회사긴 하지만 뭔가 더 젊고 건강한 회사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많이들 걱정하시는 부분이 backdoor로 인해 해커들에게 내 사생활이 노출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을 건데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페토니어 어플의 개인정보 정책을 읽어보면 뭔가 형식적이고 사무적으로 써놓은 글귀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개인정보를 어떻게 쓸 건지, 어떻게 보호할 건지, 우리 보안 방법은 어떤 건지를 설명해 놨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다른 사람의 핸드폰에서 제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는데 제 핸드폰으로 누가 접속했다고 바로 알려줬습니다. 나 이외에 어떤 새로운 접속자가 생기면 어플로 알려준다? 제가 여러 급식기를 사용해 봤는데 다른 어떤 회사도 이런 알림을 보내주는 회사는 없었어요. 뭔가 신뢰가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저는 두 마리 반려묘를 데리고 있는데요. 첫째는 느긋한 성격인데 둘째는 눈앞에 보이는 건 무조건 먹고 보는 성격입니다. 자동급식기도 두 개인데 원래 사용하던 건 초시계로 봤을 때 딱 정시에 밥이 나옵니다. 근데 뉴트리비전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어떤 때는 30초 뒤에 나오고 어떤 때는 1분이나 뒤에 밥이 나왔습니다. 둘째는 자기 거 다 먹고 다른 거 나오니까 이제 또 달려들어서 먹어치웠어요. 첫째는 그냥 멀뚱멀뚱 있었습니다. 시간이 일정치 않으니까 어떤 때는 먹고 어떤 때는 못 먹고 하는 일이 종종 발생해서 어쩔 수 없이 똑같은 걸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한 개가 고장났는데 두 개를 바꿨네요. 저는 대만족!
자, 바쁜 집사들을 위한 필수품 반려동물 자동급식기 아직 없다면 이놈으로 꼭 구매하세요. 자, 영상은 부족하지만 사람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 영상마다 무조건 한 번은 웃기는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응? 응?